안녕, 디아유키예요. 오늘 간니닌니 다이어리, 아니 간니닌니 다이어리란다. 간니닌니 니블리 카페입니다. 오늘은 안국역 6번 출구로 오시기 바랍니다. 지하철 타고는 여러 가지 지하철밖에 몰라요. 버스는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간니닌니에게 전화하셔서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간니닌니 카페로 저만 따라오시죠! 솔직히 이렇게 간니닌니 카페는 인사동에 있습니다. 인사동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잘 따라오시죠? Let's go! 여러분들의 애덕들이라고 할게요. 애덕들이 뭐냐? 애니를 사랑하는 애니 덕후들. 그래서 애덕. 자, 여기서 또 이쪽으로 안사동이란다. <laughs> 인사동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많이 모르시면 저기 안내소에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은 수도약국 근처에 있습니다. 그 수도약국 간니닌니 카페로 가보실까요? Let's go! 휘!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맞습니다. 이렇게 쭉쭉 오늘 안국동 사람 많아요. 주말이라서 그런가? 자, 이제 간니닌니 카페로 가보실까요? 일단 거기 가서 사장 허가를 받아야 돼갖고 저도 간니닌니 선물도 제가 준비했어요. 비록 그거 사려고 카페에서 살 돈이 없어요. <laughs> 얘를 뭘로 그래서 선물이랑 주려고 제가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제가 선물하라고 편지도 썼고 그렇습니다. 아니요. 그래갖고 오늘따라 안국역이 사람이 많네요. 토요일은 별로 없었는데 제가 목요일 정도 왔거든요. 수요일 정도가. 그때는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진짜 주말이라서 사람이 진짜 많네요. 우리 아까 미술관도 있고 안국역에는 온갖 구경하고 그 전에 안녕 인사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얘네들이 환영해. 저기 그 아래에 가면 미니언즈 전시장 있는데 3월달까지 한다고 합니다.
여기 볼래?
쭉 가시면 됩니다. 사진, 이제 어느 쪽 원래 문화거리지는 외국인들이나 그런 데가 있어갖고 사람이 좀 많습니다. 절반은 한국 사람, 외국 사람이 섞여져 좀 많을 거예요.
아, 손이 시렵다. 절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안국역에서 쭉 내려오시면 약국이 하나 있어요. 그 약국 이름은 제가 좀 이따 안내해 드릴게요. 조금만 따라오세요. <laughs> 손 시려. 좀 있으면 그 약국이 보일 거예요. 우와, 신기하다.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아, 추워. 무새끼는 아직 여기는 이렇게 생겼고, 아, 추워. 크리스마스 때 갔죠? 맞죠? 크리스마스 때 맞나? 크리스마스 때 맞나? 아, 맞아. 저 크리스마스 때 왔어요. 크리스마스 때 막, 크리스마스는 상관없었는데, 사람 되게 많다. 아, 도착했네요. 자, 이제 간니닌니 들어갈 약국은 수도 약국이라. 잠시만요. 수도 약국이라는 겁니다. 수도 약국이라고 보시죠? 수도 약국에서 이렇게 저 따라오세요. 이렇게 해서 안국역 10길로 오시면, 따라라라 찌리리리 오시면 여기서 안국역에서 지하철역에서 5분 거리고 바로 니블리 카페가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간니닌니 아지트 니블리 카페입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